구스마이 채널 2월 이벤트 매주 VIP 쿠폰 2장이랑 루비 쿠폰 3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고요. 당첨자 발표는 매주 월요일 구스마일 채널 커뮤니티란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으로 go go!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업데이트로 드디어 렌이 나왔는데 렌은 관심이 별로 없었거든요 솔직히. 비주얼이 괜찮대요. 바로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잘 뽑혀야 될 텐데.
아니야.
자, 스타트는 요정도. 보유 티켓이 지금 40장이었기 때문에 40번 안에는 좀 나와주길 좀 바라봅니다. 그리고 기가, 손에 기가 안 나와야 되는데, 그죠? 기가 나왔다는 거는 이미 떨어지더만 확률이. 노란색, 영혼의 내재 아일린. 자, 아일린의 딸 나와줘야 되겠죠? 우리 아일린의 딸 찾습니다. 새로운 레이드 제압기가 전설 렌이고, 맞아요, 맞아요. 그거 세인 레이드. 그거 제압기 때문에라도 뽑아야 되겠고. 잘 안 나와? 100번은 해야 된다고? 그래요? 자! 자, 방금 살짝 쫄았는데. 자, 바로 또 보자. 주로 제가 15,000개 루비 선에서 뜨거든요. 자! 됐다! 자, 감사합니다. 자, 됐다. 자, 바로 한번 더 써보러 갑시다. 이번에 뭐, 장비 뽑기에는 뭐 변화 크게 없어요? 이렇게 운 좋을 때 한번 탁 트잡아야 되는데. 쏴, 확, 착. 안 나오네. 주작, 주작, 그만 주작 그리세요. 이거 주작할 수 있으면 내가 진짜, 내가 신이가. 아, 맞다. 요번에 새로 나온 아이템 뜨네. 그 뭐시고, 세인 세트 떴잖아. 세인 세트. 요거 공속 세트, 이거 큰 변화입니다. 요번에 이제 공속 세트가 나왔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공속 광이거든요. 나 같은 스타일은 공속 5세트 입어야 될 것 같아. 특히 결투장 앞라인은 5세트 필수로 보입니다. 누가 먼저 칠 거냐인데 이 공속 5세트 굉장히 중요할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장비 뽑기도 존버 하셨던 분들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좋아요. 불 한번 더 붙었어요. 자, 그다음 공속 제발 공속 한번. 아, 살레오 세트고. 아, 이 자식 이거 괜히 나오고 있네. 오, 그래도 희귀 플러스 공속 세트 이 정도를 만족 못하는데 그래도 도감도 필요하니까 투력이 갑자기 많이 올랐어요. 시스템 좀 바뀐 게 있나? 이거 초기화 됐지? 아씨, 여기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결투장이 초기화 됐어요. 제가 어저께 초기화 된다는 공지를 보고 돌리고 잘까다 그냥 잤어. 그래가지고 이번 주에 제가 벨트가 그랜드 벨트밖에 안 됩니다. 투력 한번 보자. 19만 2천이네. 뭐 때문에 높아진 노 투력이? 근데 다 같이 올라간 거라 상향 평준화 됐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계정 투급도 올라갔다고? 계정 투급 올라갔다는 거는 모두에게 이득이네. 신성력도 다음 단계 나왔고 전부 다 이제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하는 신성력이 열렸습니다. 요것 때문에 귀해지네 갑자기 룬, 흰색 룬. 자, 그런 변화가 있었고요. 몇 번에 걸쳐서 말해야 될 정도로 변화가 많은데 지금은 일단 렌 뽑기 영상이니까 렌 키워가지고 바로 일단 한번 써보는 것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좀 잘한 것 같아요. 연장 점검은 좀 아쉽지만 또 특히나 해볼만한 게임들이 막 쏟아지는 상황이라 가지고 운영 잘해야 됩니다, 넷마블. 그래서 이제 방금 뽑은 전설 렌, 일단 일마의 장점이 뭘지 한번 써볼게요. 자, 스킬 강화 한번 쫙 들어가 보고. 아, 장비 교환 나왔지. 맞아. 장비 관리, 장비 교환 누르면 야, 이거는 진짜 칭찬하자. 와, 근데 칭찬 하려다가도 좀 짜증나는 거죠. 오래 걸렸어 진짜. 그동안 저렇게 짜증나더라고. 보통 요새 게임들 다 기본으로 이 정도는 하거든. 어쨌든 지금이라도 해서 참 다행입니다. 미벨감 줘볼게요. 착! 와, 한 번에 옮겨졌어. 세상 편해 진짜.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장착 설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 캐릭터가 뭔가 장비를 자동 장착할 때 어떤 세트를 더 우선시 해서 자동으로 끼게 되는지를 캐릭터마다 설정할 수 있다. 자, 우리 결투장 연구 한번 해봅시다. 일단 전열에서 간 한번 볼게요. 이마 전열에서 쓸만한 엔지 출발. 근데 실업이 좀 안 될 것 같아. 지금 결투장이 하필 초기화 돼가지고 마스터 티어에서 제가 뭐 실험이 될까요 이게? 일단 멜킬한테는 속도가 안 될 거야. 바로 기절당하겠죠. 한번 봅시다. 기절당하고요. 지금 아직 스킬은 뭐고 방금 렌이 한 것 같은데? 슉 점프해가지고 팍 찍어버린 거? 일단 렌을 방치형 데려가가지고 뭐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좀 구경 좀 하고 갑시다. 일단 어려운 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옵션에서 렌 딜만 볼게요. 조작 영웅만 전투 정보 출력되도록 해가지고 가면 렌 딜만 볼 수 있거든요. 출발. 자, 렌 위주의 딜 한번 볼게요. 오, 와, 저 스킬 이펙트 죽이네. 뭐가 엄마 닮았네. 궁 한번 써보세요. 이런 느낌. 잠깐 나와봐봐. 렌 혼자 한번 가볼게요. 렌 혼자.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스킬 하나씩 봅시다. 액티브 연쇄번개, 대상을 중심으로 원형 범위 6m 모든 대상에게 공격력 320% 피해를 주고 100% 확률로 이속 공속 감소. 상대는 이속 공속 감소시키고 자기는 100% 확률로 공속 증가, 공속이 증가가 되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수호의 돌풍 액티브 스킬이고, 자신을 중심으로 전방 반원 범위 6m 모든 대상에게 공격력 262% 피해를 주고 40% 확률로 감전 효과를 부여합니다. 추가적으로 연계기가 나가는데 공격력 512% 피해를 주고 감전 상태인 대상에게 388% 추가 피해를 주는 거. 자, 액티브 분노의 일격, 대상에게 분노의 일격? 분격? 제이브 기술이잖아. 분노의 일격 기억하지? 제이브 형님 기술이야, 분격. 야, 아빠 확장 아니냐 이쯤 되면? 오, 제이브의 분격. 자, 어쨌든 분노의 일격 볼게요. 대상에게 돌진하여 대상을 중심으로 원형 범위 6m 모든 대상에게 공격력 320% 피해를 주고 40% 확률 감전 부여하고요, 100% 확률로 끌어옵니다. 본인이 뛰어 들어가가지고 빡 때리면서 광역 뽕 터지는데 쑥 끌어보는 거야. 끌어오면서 감전이 터질 수가 있고. 자, 일단 좀 스킬 좀 살펴봤고요. 분격부터 보겠습니다. 분격! 촥!
방금 뛰어들어가서 팍 부식부식 소리 났고 이렇게 확 빨려 들어가는 그런 이펙트를 좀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수호의 돌풍 팍 팍 팍 연계기까지 파바바바. 아, 연계기가 돌면서 치는 거네. 여기 이제 연쇄 번개 한번 보자. 대장 떴네. 아이씨, 아까워라. 대장 떴는데 한 명밖에 없어 지금. 갑자기 컨트롤 해야 된다고 내가. 자, 궁 썼고요. 가쁜 컨트롤. 자, 신캐 렌과 어려운 팔짱 분노한 케르베로스의 맞짱입니다. 카린의 힐 지원은 있지만 어쨌든 맞짱 들어가 봐봐. 궁. 자, 딜이 한 8만 9만 이런 것들이 여러 번 몇 번 좀 뜨는 걸 봤고요. 자, 요 스킬 한번 봅시다. 와우. 궁. 여기 이제 이동 속도랑 방금 공속 감소를 시켰습니다. 오, 와, 이거 연계기까지 터지는 게 되게 멋있다, 이 기술. 정말 무슨 번개 치는 천둥 소리가 막 꽈직꽈직 소리 나던데 방금. 궁 쓸 때도 막 꽈직 막 이런 소리 나네. 자, 맞짱 뭐 충분하네요. 카린만 받쳐준다면. 자, 맞짱으로 찢어버렸고요. 자, 엘릭스 조금 벌어서 8단계 가야 되겠네. 이만 마담 볼까? 여기서도 좀 잘 하는지. 오, 뭐야 방금 뭐 꽈직 하던데. 지금 제 미벨은 템 빠진 미벨입니다. 템 아예 빠져 있어요. 템 빠진 미벨과 31렙 렌 둘이서 8단계. 오, 뭐 번개 소리 꽈직 날 때 상당히 좀 뭔가 딜이 바뀌는 느낌 좀 있어요. 와우! 자, 그렇게 잡았고 잠재 좀 찍어볼게요 더. 아, 모자라네요. 공격력 14까지 갔습니다. 공격력 14. 스킬 뭐부터 쓰는지 한번 봅시다. 자, 들어갑니다. 촥. 뭐 썼는데 방금? 아, 이번엔 스킬창 아예 띄워놓고 뭐부터 쓰는지 한번 봅시다. 피구가 너무 순삭이라 가지고 뭘 보질 못하겠네. 자, 네오델런즈보다는 빠르겠지 설마? 꽉. 오! 요거부터 쓰네. 요거. 요거! 돌진기 아니었나? 아, 전혀 멜키리가 많으시네. 요거 이미 쿨 타임 들어갔는데? 예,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모르겠죠. 티어를 초기화까지 시켜가지고 좀 레전드들끼리 싸우는 거 제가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여기는 그냥 팡 하면 끝나보니까 이걸 뭐 보기가 좀 어렵네. 방금 조금 갔거든. 요거라도 한번 보자. 자, 그래서 이제 비디오 판독 들어갑니다. 비디오 판독. 일단 전열로 써보고 있어요. 왠지 전열이 자기 자리가 아닌 것 같아 지금 느낌에. 근데 어쨌든 뛰어가서 자, 살짝 뒤로 도는 듯 하면서 팍 돌면서 자, 날리는 첫 번째 쓰는 그 기술이 본인은 공격 속도 증가, 상대들한테는 공속이랑 이속 감소시키는 그 스킬 있죠. 그 스킬 썼어요. 상대들 공속 이속 감소됐고 자기는 공속 증가된 그 스킬 한 빡 날렸습니다. 자, 그 다음 무슨 스킬 쓰나 봅시다. 두 번째 스킬.
자, 덤블링 했다, 그죠? 휙 날아서 덤블링 들어가서 빡 찍으면서 끌어당기는 거, 확 끌어모으는 거, 끌어모으면서 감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기술을 씁니다. 일단 스킬 쓰는 메커니즘이 그렇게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연구해 봅시다. 일마 결투장에서 자리가 어디가 좋을지 연구를 좀 해봅시다. 결투장에서 1번으로 쓰는 스킬이 연쇄 번개네. 자, 대상을 중심으로 상대한테 광역으로 스킬을 쓰는데 이속 공속 깎아내리고 자기 올라가는 요걸 1번 스킬로 씁니다. 두 번째 스킬로는 요걸 씁니다. 분노의 일격. 이렇게 덤블링 확 돌면서 대상에게 돌진한 다음 다시 광역으로 빡 찍어버리는데 40% 감전이 있을 수 있고 100%로 끌어당깁니다. 자기 몸쪽으로. 그 다음에 이거 쓰겠죠. 자신을 중심으로 전방 반원 범위 상당히 큰 이제 부채꼴로 주 때리고 거기에 또 감전이 또 붙을 수가 있고 연계기가 휙휙휙휙 도는 거 아까 그 연계기를 한번 더 쓰면서 추가 피해를 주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약간 충혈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엄마랑 같이 한번 써볼게요. 엄마가 순간이동해서 감전 빠직 시켰을 때 만약 감전이 팍 잘 터졌어. 그런 다음에 딸이 그들의 공이속 감소시키고 자기 공속 증가 있고 그 다음 감전을 또 한 번 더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끌어당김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감전을 또 한 번 더 걸 수가 있어요. 와, 이러면은 감전 메타인데? 올 감전의 기회가 몇 번 있어. 그렇게 해서 감전이 또 다 터지고 나면 감전 대상에게 추가 피해까지 주니까. 그래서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감전 메타로 진하게 들어가 버리면 감전장 앙리가 쓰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다는 것은 요거를 좀 잘 해놔야 되겠는데, 자, 다음 심성력 떴잖아요. 감전부터 좀 찍어야 되겠다는 느낌 좀 드네요. 요거 좀 흰색 좀 벗혀가지고 감전 시간 좀 줄여줄 필요가 좀 느껴집니다. 결투장 좀 더 가볼게요. 중렬로 해서 좀 더 가볼게요. 출발. 일단 렌은 조금 약간 뭐 물론 렌 지금 뭐 다 알았다는 건 아니고 이제 써보면서 계속 봐야 돼요. 써보면서 보다 보면은 다른 메커니즘이나 다른 아이디어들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건 좀, 와! 자, 전플 얘기 잘 하셨어. 제 전플 발데르 써봅시다. 그래. 포일린이 찍기 전에 전플 발데르한테 끌려갔는데, 야, 요거는 와, 결투 좋다, 결투 좋다, 결투 좋다. 자, 요거는 전플 발데르 돌아옵니다. 지금 방금 포일린이 순간이동 하기 전에 끌려갔죠. 와, 그 발데르 이번에 이 사슬 거리도 멀어졌고 활동 속도도 엄청 빨라졌기 때문에, 자, 요거는 기존 메타 한번 봅시다. 빡 감전에 끌어옴에 감전에, 봤지 방금? 감전이 떴는데 끌어옴이 떴다는 거는 렌이 이제 덤블링 해가지고 한번 끌어왔고 거기 감전이 또 들어갔어. 엄마가 이제 감전 먼저 팍 찍었고 뒤에서 렌이 이제 상대 공이속 깎아내리고 그 다음에 휙 들어가서 끌어옴으로 팍 끌어와가지고 감전 한번 더 빡 찍었다. 요렇게 보입니다. 슉 빡. 자, 감전 들어갔고 끌어왔고 끌어옴까지 가는 그게 상당히 빠른데? 엄마 빡 찍은 다음에 그 다음 벌써 끌어옴인데? 생각보다 대단히 빠른데?
빡, 감전, 끌어옴, 감전. 와, 속도 상당한데? 감전, 끌어옴, 감전. 이 속도 상당합니다. 엄마와 딸 덱이네. 요런 느낌입니다. 느낌이 일단 렌을 이제 레벨 올리고 잠재력도 뚫고 더 올리면 그냥 깡패처럼 잘 싸울 것 같다는 그런 느낌 좀 들어요. 점프를 한번 써볼게요, 이번에. 자, 발데르 속도 어느 정도 되는지. 아, 맞다. 장비 교환 있었지. 어우 씨, 겁나 귀찮아가지고 짜증날 뻔했네. 이렇게 착 옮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두 캐릭터 간의 교환도 되나? 이렇게 서로 교환. 서로 교환. 겁나 편해 진짜. 와, 진짜 10년 묵은 체증이가 쑥 내려가는데? 레이드 들어갈 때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플 발데르까지 해가지고 출발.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착! 와우! 와, 잠깐만. 그 끌어온 범위 늘어난 게 4명 다 땡겨오는데? 아, 중렬인데도 4명을 다 끌었대요? 근데 이제 만약 서로 전열 발데르 때는 중렬이 넣어놓으면 우리가 먼저 끌려갈 거니까 그래도 전열이 맞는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지금 제보에 의하면 중렬인데도 전체를 끌었다는 정도의 그 사슬의 범위가 그렇게 넓어졌다, 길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전플 발데르 다 쓸어뻗는데? 자, 상대도 전플 발데르입니다. 멜키르 있고요. 야, 이거 멜키르가, 야, 잠깐만, 요거 일단 요번 판은 순삭시켰는데 아주 재밌는 게 뭐가 느껴지냐면 멜키르와 발데르의 싸움이네. 멜키르보다 더 빠를지 그거 상당히 좀 주목해볼 만합니다. 그럼 반대로 아이디어를 내서 만약에 멜키르보다 느리다면 멜키르한테 전열을 기절 하나 주고 발데르는 중렬에서 끌어도 괜찮지 않나, 요 생각까지도 한번 내다봅니다. 그자? 야, 놀라운데? 발데르, 전열 발데르가 아마 엄청나게 활약할 것 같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활약할 것 같은데 만약 전열 발데르가 멜키르한테 만약에 진다면 그 다음 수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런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전열 포일린이 멜키르한테 기절당해서 근데 뒤에서 덮쳐가지고 땡겨오는 게 확실히 다 땡겨버리면 전열 멜키르조차도 카운터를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열 멜키르입니다. 때마침. 자, 때마침 딱 좋아요. 자, 우리 포일린이 기절당하고 쭉 땡겨왔는데 방금 뭐가 요거는 비디오 판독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지막 요거까지만 비디오 판독 들어가 볼게요. 야, 방금 공속 감소돼가지고 미스 벨벳 이 완전 슬로모션으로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거 봤습니까? 이러고 있던데? 진짜 흐느적거리는 정도인데? 자, 봅시다. 기절당했어요. 그죠? 홀린 기절당했고 사슬이 이미 벌써 몸을 덮치고 있어요, 상대들. 자, 끌려옴이 벨벳한테는 안 들어간 것 같다. 그죠? 전열과 중열 3명 다 끌어왔고 미스 벨벳은 공속 감소가 저기까지 들어갔어요. 렌 쓴 거 저 뒤에 미벨한테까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3명 끌려온 거는 지금 이제 난리가 날 거예요. 전플 발데르 다음 쓰는 스킬이 무적기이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이거 완전, 와, 여기 지금 빵 찍은 거 이거 그거다. 렌이 끌어당기는 거다. 렌이 끌어당기면서 감전을 한 번 더 시도하고 있어요.
완전 난리가 나쁘는데. 그래서 이제 미스 벨벳이 이제 내가 희망이다 하고 여기는 기절당해서 이미 다 끝났어. 죽었다고 보면 되고, 자, 위장하고 휴지를 치는데 이 속도 요거는 비디오 판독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거 봐봐. 이 뭔데 이거?
마지막 요거까지만 비디오 판독 들어가 볼게요.
슬로우 모션이에요, 슬로우 모션.
야, 요거 확실히 좀 메타가 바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이제 좀 더 결투장 좀 더 해보면서 그 변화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나 생각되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뻐졌구나. 몰라볼 만큼.